안녕하세요. 아이조아 눈조아 비앤빛 강남밝은세상안과 나건후 원장입니다. 노안은 나이가 들면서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노화의 과정 중 하나인데요. 잘못된 생활 습관으로 노안이 앞당겨질 수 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내 눈을 최대한 젊게 유지하는 방법에 대해 말씀드리고자 하니 꼭 끝까지 시청 바랍니다. 현대사회에 들어와 가장 혹사당하는 신체 부위가 무엇일까요? 아무래도 눈일 것 같습니다. 스마트폰이 생활화되면서 자극적인 빛을 하루 종일 접하게 되기 때문인데요. 이러한 디지털 기기의 과다 사용으로 젊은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노안 증상을 느끼는 분들이 점차 늘고 있습니다. 노안이란 나이가 들면서 눈의 조절력이 감소하는 현상인데요. 원래는 이 눈의 렌즈에 해당하는 수정체가 두껍게 변하면서 가까운 물체를 잘 볼 수 있어야 하는데, 나이가 들면서 이러한 수정체의 탄력성이 저하가 되고 조절 기능이 떨어짐에 따라 가까운 물체를 보기 힘들고 가까운 곳을 볼 때 시야가 흐려지게 됩니다. 일단 노안이 시작되면은 이런 작은 글씨나 스마트폰을 볼 때 눈이 쉽게 피로해지고 두통이 생길 수도 있고요. 그리고 초점이 안 맞고 막 흔들려 보이는 증상이 생길 수도 있습니다. 우리가 노화를 피할 수는 없겠지만 최대한 늦출 수는 있겠죠. 그런데 많은 분들이 오히려 이러한 노안을 앞당기는 그런 나쁜 습관을 가진 분들이 많습니다. 대표적으로 스마트폰이나 컴퓨터의 과도한 사용인데요. 이러한 디지털 기기를 오래 들여다볼수록 눈의 피로가 과도하게 쌓이고 수정체를 조절해주는 모양체라고 하는 모양체 근육이 경직되면서 40대 초반, 심지어는 30대의 젊은 나이에도 노안 증상이 유발될 수 있습니다. 특히 요즘과 같은 코로나 팬데믹에 재택근무도 많아지고 이러한 디지털 기기의 사용량이 늘어나면서 실제로 코로나 이전보다 더 이른 나이에 노안이 발생한다는 최근의 연구도 있습니다. 따라서 노안을 예방하기 위해서는 디지털 기기의 장시간 사용을 줄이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겠죠. 컴퓨터 업무 중에는 틈틈이 눈의 피로를 풀어줘야 하는데, 이때 제가 추천하는 방법은 멍때리기입니다. 말 그대로 가까운 데를 계속 보기보다는 먼 거리를 멍하니 초점 없이 편하게 바라보는 것이고요. 그리고 중간중간에 눈을 자주 깜빡이면서 과도한 조절작용을 막아주는 것도 좋은 방법이 되겠습니다. 오랜 자외선 노출도 노안을 앞당길 수 있는데요. 강한 자외선은 수정체의 노화를 빠르게 앞당겨서 노안을 조기에 발생시킬 수 있고, 나아가 백내장을 유발하는 중요한 요인이 되겠습니다.
햇빛이 강한 낮 시간이라면 선글라스나 양산, 또 챙이 넓은 모자를 쓰는 걸 추천드리고요. 이외에 작업 환경에서 적절한 조도를 유지하고 또 과도한 음주와 흡연을 피하는 것도 노안 예방에 중요하겠습니다. 일단 노안이 찾아와 회사 업무나 일상생활에 지장을 주면은 우선 많이들 생각하시는 게 돋보기 안경일 것입니다. 하지만 안경을 씀으로써 찾아오는 불편함도 있고 또 외관상 미적으로 불만족과 같은 이유로 노안 교정술을 요즘에는 또 많이들 원하십니다. 이런 경우 다초점 인공수정체를 활용한 렌즈 삽입이나 노안 라식과 같은 시력 교정술을 고려해 볼 수 있는데요. 다초점 인공수정체는 여러 초점거리의 사물이 동시에 망막에 맺히게 되는 특수한 렌즈로 기존에 노화된 우리 눈의 수정체를 대체해서 노안으로 저하된 근거리 시력은 물론 PC 작업 등의 중요한 중간거리 그리고 원거리 시력까지 동시에 교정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렌즈 삽입 외에도 노안 맞춤형 레이저 시력 교정술도 해볼 수 있고요. 이러한 수술을 통해 많은 분들이 노안에서 벗어나 만족스럽게 생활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노안을 예방하기 위해 피해야 될 습관과 노안의 교정법에 대해서 간단히 알아봤는데요. 가장 좋은 치료는 예방이란 말이 있습니다. 평소 눈 건강에 미리 신경을 써서 최대한 눈의 노화를 늦추시기 바랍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모두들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